Pairing mode.
안녕하세요, 스포츠봉입니다. 구독자님들, 제가 엄청 신기한 스마트한 헬멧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이들 요즘에 남산 야라하실 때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크랭크의 앵글러 알파라는 헬멧입니다. 이 헬멧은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우선 헬멧을 켜볼게요. 전원 버튼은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게 돼 있고요. 켜게 되면은 소리가 납니다.
Pairing mode.
그리고 이 헬멧의 특징은 이 뒤에 있는 곳에 불이 들어온다는 건데요. 요즘에 야간에 라이딩을 하면서 사고가 많이 나죠. 이 헬멧 같은 경우는 좌측, 우측의 방향 등을 지시해주는 헬멧으로 특이점이 있습니다. 또 블루투스가 연결이 돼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통화를 할 수도 있고 또 내비게이션을 소리로 들으면서 손은 핸들바를 잡고 내비게이션도 들을 수가 있는데요. 블루투스 연결을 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은 라이딩을 하다가 이어폰을 많이 끼죠. 근데 이어폰을 귀를 막고 끼는 이어폰은 자전거 탔을 때 정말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골전도 이어폰을 낍니다. 근데 골전도 이어폰 같은 경우는 헬멧을 쓰고 또 고글을 끼고 그리고 위에 또 골전도 이어폰을 끼자니 답답하고 덥기도 하고 땀을 흘릴 때 저는 특히 머리가 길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또 머리 정리를 하고 이어폰을 껴야 되거든요.
그런 거추장스러운 절차들이 없이 이 헬멧 하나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통화도 너무 잘 돼요. 그래서 통화가 전화가 오면은 이 버튼을 눌러줬을 때 통화 연결도 되고 그냥 목소리 크게 낼 필요도 없고요. 제가 말하는 그대로 상대방한테도 바람 소리가 들리지 않고 통화까지 잘 됩니다. 여러분 벌써 얘기만 들어도 이런 헬멧이 있어? 그러면 이 헬멧의 무게는 얼마야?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헬멧의 무게는 큰 차이가 없어요. 보통 일반 헬멧들이 가벼운 게 아마 한 280g 정도 될 거예요. 이 헬멧 같은 경우는 320g 정도 되고요. 살짝 다른 헬멧보다는 당연히 조금 무거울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출퇴근, 자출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50km 미만으로 자전거 도로를 타고 다니신다. 아니면 한강, 특히 한강이 요즘에 야간에 사람이 너무 많죠. 그래서 한강 라이딩 정도를 즐기신다는 분들은 크랭크의 앵글러 알파 헬멧이 정말 편리하고 도움이 될 겁니다. 대신에 50km 이상의 로드 자전거로 긴 주행을 하시는 분들은 이 헬멧은 살짝 비추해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요. 일단 제가 전원을 켰고요. 그리고 이 리모컨이 있어요. 이 리모컨을 핸들바에 부착을 하게 됩니다. 부착하는 이 리모컨은 매우 쉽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핸들바에 이렇게 걸어서 그냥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버튼이 오른쪽, 왼쪽, 위에, 아래, 그리고 비상등 깜빡이까지 할 수 있는 리모컨 버튼이 있어요. 보시면은 제가 보면 오른쪽 버튼, R이라고 써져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방향등이 나오죠? 그 다음에 왼쪽 보이시나요? 가운데를 꾹 누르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 버튼을 꾹 눌렀을 때는 후미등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물론 자전거에도 후미등을 달죠. 근데 자전거의 후미등은 사실상 운전자한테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헬멧 뒤에 이렇게 후미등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을 누르시면 우회전 버튼이 나오고요. 좌측 L을 누르면은 좌회전 버튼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스마트 헬멧에 그러면 크랭크 이 앵글러 알파 헬멧의 음질, 통화 음질은 어떻게 되고 음악 음질이 얼마나 잘 들려? 이런 부분 또한 매우 궁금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음질을 통해서 내비게이션도 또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음악이랑 통화는 자기만 들을 수 있을 정도의 음향이고 남한테 절대 피해를 주거나 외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상대방도 심지어 바람 소리가 들리지 않은 상태로 매우 선명하게 잘 들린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음악을 지금 블루투스 연결을 했고요. 간단하게 어느 정도 들리는지 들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마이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제 마이크로 들릴 거예요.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네, 잘 안 들리시죠? 작게는. 근데 제가 지금 마이크가 여기 있어서 넣어놨는데 음악 또한 매우 선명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크랭크 알파 헬멧은 정말 여러분들한테 자전거 출근할 때나 또 음악을 내가 들으면서 자전거 출근하고 싶지만 안전하게 타고 싶은 분들한테 진짜로 적극 추천드리고요. 네, 구독자님, 지금까지는 제가 장점에 대해 말씀드렸으면 단점도 피할 수 없죠. 단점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50kg 이상 타기에는 조금 무게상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땀 배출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통풍이 되는 데 있어서 다른 헬멧에 비해 장비가 그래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디자인 쪽으로도 한계가 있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크랭크에서도 숙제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디자인도 살리고 통풍도 잘 되면서도 스마트한 기능도 같이 가져가는 그런 완벽한 헬멧이 나오길 바라면서, 네, 지금까지 앵글러 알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여러분들 크랭크 앵글러 알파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포츠봉이었습니다.